푸시 느낌인 거예요?
근데 이거 걸 때도 이렇게, 걸 때도 이거를 당겼다가 쏘는, 걸 때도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놓고 걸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지? 이게 막고 건단 말이야, 이렇게.
네.
근데 내가 쏠 때 들어갔다 나가게. 손목이 여기서 이렇게 좀 더 들어왔다 나가게. 이렇게 여기서 막고 하다가 제낄 때 이렇게.
그럼 거의 손목만 쓰는 느낌인 거예요?
손목만 더 들어갔다 나간다. 공간 확보만 한 뺨, 반 뺨 정도만 더 해준다고 생각해. 그거부터 해봐. 밀다가 맞고 걸다가, 맞고 걸다가 미리 살짝 빼야 되는 거야. 맞고 걸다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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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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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걸다가 맞고 걸다가, 그렇지. 그런 느낌.
근데 지금은 약간 스핀만 걸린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조금 더 쏴줘도 되지. 쫙 하고 나가도 되지. 조금 더 쏴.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맞고 밀어. 밀면서 걸어. 그러니까 맞고 밀면서 밀면서 걸다가 뺐다가 탁. 자, 맞고 밀면서 걸다가 뺐다가 착. 그렇지. 좋아. 맞고 밀고 나가다가 뺐다가 착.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지금 좋아. 자, 다시. 맞고 밀고 밀고 하다가 뺐다가 탁. 그렇지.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 다시, 다시, 다시. 느린다. 힘이 많이 들어간다. 힘 빼야 돼. 이게 그립 감 자체가 이면 절대 안 돼. 그냥 이렇게 놀아야 돼. 그냥 편하게. 그냥 약간 이렇게 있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조금 더 편안하게 잡아봐. 그립을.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아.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다시 맞고 쭉. 그렇지. 뭔가 모양의 틀을 갖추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임팩트에 집중하는 거야. 그렇지. 좋았어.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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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죠. 툭 나가야 돼. 스냅이 좀 더 나가줘야 돼. 쭉. 괜찮아, 괜찮아.
근데 막 여기에 되게 힘 많이 들어간대요?
미리 미리 많이 들어가는 거야. 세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근데 그냥 빠르게 한다고 생각해봐. 그냥 이게 또 속도를 그냥 이건 빠르게 한다. 빠르게. 이렇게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얘를 편하게 있다가 그냥 빠르게 한다고 생각해보자고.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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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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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쭉, 쭉. 그렇지. 잡잖아, 잡잖아. 잡으니까 안 나가지, 공이. 그러니까 어깨로 잡는다. 이렇게 어깨로 잡는단 말이야. 그냥 얘를 그냥 쭉 이렇게 쏴줘, 그냥. 편안하게. 하나, 둘, 셋, 쭉. 그렇지.
러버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전 점착인데.
나도 점착인데? 망인데?
<laughs> 그러니까 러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하나, 하나. 그렇지.
좋네.
쏘리. 오, 좋아.
그렇지. 그래.
러버 때문에 이런 거네. 저는 중국 러버란 말이에요.
중국하고 똑같이 치는 거야. 자, 당겼다가 미리 쭉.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나쁘지 않아. 어깨로 너무 잡지 말고, 어깨로 너무 잡지 말고 풀어.
아.
그립 풀어. 그렇지. 그립 풀어. 그렇지. 그냥 그렇게 나오라고. 뭔가 사전 동작이 많으면 안 돼. 영상 어디서 찾아볼 수 있냐면, 판젠동이랑 마롱이랑 맞백 하잖아?
네.
그러면 대주는 사람이 이렇게 대다가 거는 사람 이렇게 걸다가 역습할 때 이렇게 있다가 뺐다가 탁 나간다?
네. 빡.
그거 보면 알 수 있어.
I'd say crucial in many ways. We've seen him come back.
근데 앞스윙이 길어지는 게 아니야.
네.
이 공간을 만드는 거야. 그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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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다시.
걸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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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야. 그래. 이게 이제 두 가지 버전이지. 봐봐. 그냥 면으로 밀다가 때리는 버전 하나.
네.
지금처럼 막아놓고 막아놓고 걸다가 뺐다가 나가 거는 이 두 가지 버전인 거지. 보면은. 그러니까 계열이 이제 스핀 계열이면 <clears throat> 드라이브로 들어가니까 이제 탑스핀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밀다가 그냥 싹 걸어주고, 만약에 쇼트랑 푸시로 들어갈 거면 쇼트 쇼트 하다가 그냥 딱딱 때려주는 거야.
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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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그런 느낌이야, 지금.